일곱 살이나 어린 연하라며.
부럽다. 좋겠다. <laughs> 근데 이 신유생들이 어 이게 좀 많아.
업다운이요?
음. 일찍 결혼 안 한 게 진짜 잘했다.
음.
근데 이 년, 삼 년 고비를 잘 넘어라. 근데 나는 내년에 결혼한다고 발표가 났잖아요. 이 결혼이 진짜 될까? 라는 생각도 사실 있어.
어? 진짜요?
음, 결혼 다 코앞에 두고 구설에 한번 나거나 뭐 엎어지거나 이런 운이 살짝 들었다고.
음.
그러니까 그런 운 없이, 그런 일 없이 좀 편하게 결혼을 하셨으면 좋겠다.
어, 자, 요즘 뭐, 그 연예계에 뭐 결혼 소식이 참 많이 들려요.
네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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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어, 이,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릴 분도 뭐 그 그룹이 뭐 다들 이제 뭐 이제 갈 데가 넘기는 했지만 막 결혼을 한다 하는데 이제 코요테 김종민 씨가 얼마 전에 갔는데 이제 신지 씨도 간다고 얼마 전에 발표를 했어요.
이, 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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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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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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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무려 일곱 살이나 어린 연하라며.
부럽다. 좋겠다.
노처녀들의 희망이 아닐까.
<laughs> 어, 완전히 좋겠다. 어, 신지는.
어, 그래서 궁금해요. 과연 궁합이 어떨지.
아, 예.
음,
근데 그 상대편도 가수라고 얘기를 들었어요.
네네. 음,
아마 신지 씨가 많이 뒷받침이 돼주지 않을까.
음,
이거를 발판으로 무명에서 약간 유명 가수로 올라올 수 있는 기회를 잡지 않을까.
음, 음,
그런 생각이 들어요.
음,
만약에 일적으로 조력자라고 본다면 궁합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.
음,
근데 사는 걸로 본다면 저는 연예인들 다 사주 자체가 편치 않다라고 보이거든요.
어,
그들의 삶이 굉장히 굴곡이 있어야 된단 말이지. 근데 이제 신지 씨도 그 옛날에 어린 신지가 아니잖아. 와, 좋겠다, 씨.
닭띠. 음,
팔십일 년생?
음, 닭띠, 닭띠.
어, 마흔다섯이네.
음,
근데 팔십 몇 년생하고 결혼한다고?
팔십팔 년생.
팔십팔 년생? 무, 용띠? 무진생? 음, 합은 나쁘지 않겠다. 근데 이 신유생들 특징이 있어. 비단 신지 씨만 그런 게 아니라 이 닭띠도 그 띠마다 약간 특징적인 게 있거든요. 근데 이 신유생들이 어, 이게 좀 많아.
업다운이요?
음, 많고 획획 마음이 바뀌는 것도 많고, 처음에 푹 들어갔다가 금방 빠져나와.
음,
이 신, 신유생들이 희한하게.
음, 음,
그래서 관계에 있어서 사람들이랑 특히나 연인 관계에 있어서 초반에 쑥 들어갔다가 얼른 물 숨 쉬는 게 나오는 것처럼 훅 하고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신유생 남자들이 끼가 많아.
음,
여자들은 좀 덜한데, 근데 어쨌든 이 신유, 그러니까 어떤 띠는 여자가 더 끼가 많고 남자가 좀 덜하고 이런데 신유생들은 남자들이 끼가 많아. 그리고 신유생 남자들이 대체적으로 인물들이 괜찮아.
음, 음,
근데 여자들도 그러면 상대적으로 그렇단 얘기거든. 재주가 많고. 근데 이 신유생들이 조금 삶의 굴곡이 좀 많단 말이야. 이게 굉장히 심해. 그거가 좀 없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신지 씨 뭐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일찍 결혼 안 하는 게 진짜 잘했다.
음,
근데 이 년, 삼 년 고비를 잘 넘어라.
음.
젊은 남편 데리고 살려면 계속 꾸며야 되겠지. 돈 많이 들어가야 되겠지.
먹여 살릴 거 각오하고 가는 거 아닐까요?
그런 것 같아.
음, 음,
음, 계속 자기가 밀어주고 음악적으로도 도와주고. 신지 씨도 실력이 없는 가수는 아니잖아. 그러니까 아마 남편을 이제 키우겠지.
음.
젊은 피를 키워야지.
음. 남편이 괜찮을까요? 이 문원이라는 가수인데.
고집 세겠다. 근데 지지 않을 거야.
음,
이 무진생들이 약간 고집이 세거든.
음,
근데 용띠여서 그런 게 아니라 이 무진생 용띠가 또 그런 성향을 많이 갖고 있어.
음,
약한 듯 하면서 고집이 세. 한번 삐지면 말 안 해. 뭐 약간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근데 아마 나이가 일곱 살이 어려도 신지랑 결혼을 한다면 음, 내가 쥐었다 폈다 할 수 있을 만큼 아마 그렇게 할 거야.
음, 음.
근데 신지가 쉽게 그렇게 소나기 놀아날 팔자는 아니기 때문에, 근데 그렇게 하도록 아마 노력을 엄청 할 거야. 근데 나는 내년에 결혼한다고 발표가 났잖아요. 이 결혼이 진짜 될까? 라는 생각도 사실 있어.
어? 진짜요?
음.
진짜?
결혼 다 코앞에 두고 구설에 한번 나거나 뭐 엎어지거나 이런 운이 살짝 들었다고.
음. 아, 진짜.
음, 그러니까 그런 운 없이, 그런 일 없이 좀 편하게 결혼을 하셨으면 좋겠다.
음. 이거 뭐 누가 이렇게 마음이 뒤집어지는 거예요, 혹시 그러면?
둘 다?
둘 다?
근데 그 신랑감은 내년에 아홉 수 들어가잖아. 아홉 수에는 원래 결혼을 안 하는 거거든. 근데 특히나 이제 아홉 수가 다 그런 건 아니에요, 여러분. 근데 스물아홉 대는 결혼을 안 하는 게 좋아. 근데 다행히 서른아홉이라 조금 낫기는 하지만 그 영향도 받을 거야.
음,
그 영향도 받을 거고, 그리고 신지 씨도 이 젊음을 감당을 못할 수도 있어요. 내년에는 몸이 조금 아프거나 이런 게 조금 들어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올해 운기랑 되게 틀리단 말이야.
차라리 올해 한 게 더 나을 수도 있었던 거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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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
올해 차라리 한다 그랬으면 어 하겠구나 하겠는데 내년에 잘못하면 엎어질 것 같은데.
음,
그러니까 그런 일 없이 평화롭게 아름답게 재밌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